네, 이건 어린이들이 타는 놀이기구인데요.
네.
앉아서 미끄러져 내려오도록 비스듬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어, 미!
그!
럼, 틀.
어!
네.
근데 갑자기 난이도가 이렇게 낮아져.
손이 안 갔어.
갑자기 갑자기 빨리 눌러야지.
일단
웬만하면 우리가 우승이라고
이십 점이요, 벨라인.
사자성어입니다.
우리는 진짜
하나 맞춰, 하나 맞추자 우리.
지나간 잘못을 뉘우치고 고쳐서 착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이게 맞는지 모르니까 해볼게요.
응.
개.
맞자.
하나, 둘, 셋.
개가.
아이, 개!
개 맞아?
개, 과, 아!
천. 선. 진짜로? 진짜로? 오! 진짜로? 생각 안 나면 아예 안 난다니까. 나 듣자마자 알았어.
야, 이진호는 그냥 물리치료 받는 것 같아.
네, 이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옛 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서 새 것을 안다라는 뜻을 안다라는 뜻을 가지고
온! 온?
네, 빨리 해, 넌 하면 돼.
온?
네, 빨리 해, 넌 하면 돼.
땡!
해, 해.
온리! 온! 고!
신! 신!
알고 있었어?
아, 이건 알고 있었어.
알겠어.
너, 너, 너 긴장해서 지 나온 거지? 어, 그냥 나 찍었어.
아니, 찍었는데 맞췄어, 지금.
찍었어. 어.
아, 세게.